자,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 프렌즈의 무지라는 캐릭터를 그려볼게요. 먼저 굉장히 흐린 선으로 땅을 그려주세요. 아주 그 다음에 직사각형을 그려줄게요. 형태를 잡을 때는 자를 대고 그린 것처럼 반듯하게 그릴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좀 쭈글쭈글해도 괜찮아요. 어차피 다 나중에 지워줄 선이에요. 자, 그렸으면 반을 그어주고요. 여러분, 캐릭터를 그릴 때는 사람을 그릴 때도 마찬가지고 캐릭터를 그릴 때도 마찬가지인데 먼저 큰 틀에서 도형으로 나누어서 그림을 바라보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그냥 전문가처럼 막 이렇게 그리기는 쉽지 않고요. 그런 전문가 화가 선생님들도 굉장히 여러 번, 천 번, 만 번 이런 형태 잡는 그림을 연습을 통해서 나중에는 이런 선을 그리지 않아도 그림이 나오는 거지 바로 처음부터 그렇게 그림이 나오지 않아요. 형태를 이렇게 큰 틀에서 잡아주고 도형으로 나눠주는 거죠. 직사각형을 그리고 직사각형을 반을 잘라서 직사각형 두 개를 만들어줬어요. 몸, 여기에 얼굴이 들어가고 여기에 몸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잘라서 이 부위에 팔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가 무지의 다리인데 무지는 다리가 짧아요. 그래서 다리 길이가 될 정도로 이 정도 쫙 그어갖고 아, 요 정도 다리 길이. 그 다음에 다리는 한 요쯤 들어오겠다. 지금 그 다음 얼굴은 몸보다 훨씬 큰데 훨씬 크기 때문에 약간 여기 네모를 삐져나오게 얼굴을 그려주면 되죠. 요 네모선을 벗어나도 되지만 너무 많이 벗어나지 않게 그려주고요. 그림 그릴 때는 한 선, 아주 흐리게 한 번에 이렇게 그려주는 게 좋지, 여러분들 그림 그릴 때 막 이렇게 자신이 없어갖고 막 쪼개서 이렇게 점점점점점점 쪼개서 그려요. 근데 이런 그림은 좋은 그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분명 어렵겠지만 아주 우리는 흐리게 그리기 때문에 백 번, 천 번 지워도 자국이 안 남아요. 자신감 있게 다만 아주 흐리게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주세요. 선생님도 막 이렇게 삐져나왔죠? 괜찮아요. 다듬으면 돼요. 이렇게 여러 번, 여러 번 둥글게 굴려가면서 내가 원하는 동근 모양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굴려주면 돼요.
막 굴리다 보면 이 중에 하나는 동그라미 원하는 게 나오겠죠? 그러면 지워주면 되죠. 원하지 않는 부분은 지워주면 돼요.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절대로 손에 힘을 주지 않고 자국이 남으면 안 돼요. 자국이 남지 않게 그 나머지는 싹싹싹싹 지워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선생님과 함께 그림을 그릴 때 최대한 영상은 보지 않고 여러분들 종합장이나 도화지만 보면서 귀로만 설명 들으면서 보세요. 눈 나빠지니까. 자, 이렇게 동그라미 나왔어요. 형태 잡는 거죠. 좀 찌그러져서 별로 안 이뻐. 그러면 형태를 다 잡고 이따가 다듬기 시간에 또 원하는 대로 다듬어주면 돼요. 자, 요 정도 나왔어요. 그러고 나서 팔을 지금 형태 잡는 거죠? 대충 그려줘요. 지금은 대강대강 그려줘요. 자, 형태 대강 나왔어. 그 다음 귀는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만큼 귀를 이렇게 표시해줘요. 귀선을. 그리고 나서 직사각형, 직사각형. 근데 형태 잡았더니 귀가 너무 긴 것 같아요. 그러면 잘라. 아, 난 요 정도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요거 선택했으면 얘는 지워주고요. 자, 지금부터는 그림을 다듬어 볼게요. 그림 다듬을 때는 이 큰 얼굴은 겉에 있는 옷이죠. 무지가 입고 있는 하얀 옷. 이 안에 있는 얼굴이 이제 진짜 얼굴이죠. 동그라미 한 번에 샥 그렸어요. 막 삐져나왔어. 그러면 또 이렇게 그려줘요. 그리고 지우면 되지. 그림 그릴 때 요 정도 선을 끊어서 그리는 거는 괜찮아요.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거는 이렇게 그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막 너무 자신이 없는 나머지 이렇게 그리면 너무 오래 걸리고 그림도 힘들고 예쁘지도 않고 막 이렇게 점점점점 그리는 건 나중에 털옷 표현할 때 막 털, 털 표현할 때 그리는 거지, 그림은 그냥 긴 선으로 깨끗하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지금 다듬는 거죠, 그림을. 자, 그 다음에 겉에 옷도 그림 이렇게 다듬어서 아주 흐린 선으로 요 선 따라서 이렇게 다듬었어요. 이렇게 봤더니 너무, 너무 각이 졌네요. 약간 이렇게 부드럽게, 여기도 부드럽게. 그리고 필요 없는 선은 지워주고, 필요 없는 선은 지워주고요. 이렇게 그렸는데 되게 납작한 무지 얼굴이죠? 여러분들이 그린 그린 건 어때요? 동글동글하게 나왔어요? 원하는 만큼? 선생님은 동그란 무지를 그리고 싶었는데 납작한 무지가 됐어요. 그러면 고쳐주면 되지. 얘를 이렇게 위로 올려서, 아, 요 정도가 좋겠어요. 좀 올렸어. 그리고 지워주고, 지운 만큼 그대로 그 선 따라서 이렇게 올려주고, 아주 흐린 선으로. 그랬더니 선생님은 요쪽은 마음에 드는데 요쪽은 또 찌그러졌죠? 그래서 찌그러진 부분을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지워주고, 여기 또 지워주고, 얼굴은 이 정도는 마음에 들어.
여러분들 그림도 마음에 들면 그 부분만 남기고 나머지의 선은 지워주세요. 자, 그 다음 팔도 아까 여기 잡았는데 선생님이 다듬으면서 선생님의 어깨가 좀 올라갔죠. 이렇게 동그라미와 직사각형이 만나는 여기 부분 약간 올려줄게요, 선생님은. 여러분도 여러분 그림을 잘 보세요. 그리고 어깨선 맞춰주고 얘도 이렇게 그리고 지워주고, 그리고 캐릭터는 동글동글한 느낌이 나게 그림을 그려주세요. 동글. 다리도 동글 그리다가 어, 동글동글한 느낌이 나게. 되게 진해 보이지만 절대로 힘을 막 꽉 줘가지고 눌러서 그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주 흐리게 그리고 나서 아주 약간만 힘을 주면 또 이만큼 진하게 나오는데 절대로 진하다고 해서 힘을 빡 줘가지고 깊은 선은 아니에요. 이거 지워도 자국 하나도 안 남아요. 지워볼까요? 자국 하나도 안 남죠? 이렇게 자국이 안 남게 약간만 힘을 주면 이렇게 좀 진한 선, 혹은 여러 번 한 번 흐린 선을 한 번, 두 번, 세 번 겹쳐주면 진한 색이 나오죠. 얼굴을 반 흐린 선으로 반 나누고 흐린 선으로 반 나눠요. 아주 흐린 선으로 반 나눠요. 그래서 정중앙 가운데가 코 동그랗게 표시했고요. 그 다음에 눈, 눈은 얘를 기준으로 위에 있죠. 동그랗게. 또 여러분 그냥 그릴 때 막 어려워 그러면 얘랑 얘만큼 보조선을 아주 흐리게 표시해줘요. 그려줘. 그리고 얘도 잘 모르겠으면 연필로 이렇게 돼서 아, 요만큼이구나, 그, 대략 아, 여기구나 표시를 이렇게 점 해주고, 그리고 나서 동그라미를 그려주면 되죠. 동그라미 그려주고 약간 이렇게 고쳐주면 되죠. 그리고 안 쓰는 선은 지워주고, 그리고 가운데 눈. 만약에 지금 가운데 보고 있죠? 저쪽을 바라보고 싶어. 그러면 눈동자를 올려주면 돼요, 여기다가. 근데 같은 방향에 똑같은 위치에 음, 이렇게 바라보고 있죠. 아래를 내려다보고 싶어. 그러면 또 눈동자를 아래로 턱 찍어주면 되죠. 여기다가.
자, 그 다음 입을 그려줄게요. 입은 삼자 거꾸로 한 거 여기서 하나, 둘, 삼자. 그 다음에 코, 짝.